여기, 여기다가 내가 지금 있잖아. 비료하고 복합 비료하고 거름하고 산마사하고 상토하고 다 섞어갖고 뭐더라? 원예 무슨 토양 비료가 있더라고. 그것까지 넣어서 섞었어. 여기다가 이제 심기만 하면 돼. 철거. 이거 화배를 보이. 이게 이제 뽑아서 작년 겨울 지난 건데 이 월동한 건데 하베르 보이가 밑에가 거름이 없고 뭐 전문가들이 모래 칠에 상토 삼 하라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뿌리를 못 내리고 거름이 없으니까 크지를 않아. 그래서 거름을 좀 많이 넣고 이거 싹 걷어내고 새로 작업을 하는 거야. 이게 처음으로 하면 시행착오가 이래 많은 거야. 전문가들 이야기 들었는데 그 이야기가 다 맞지 않아. 응. 요거는 데블스 푸드고 그건 하베르 보이입니다. 하베르 보이 데블스 푸드. 이 색깔은 참 예쁜데 겨울 나니까 이봐라 얼마나 진한 와인색으로 이쁘노 색깔은. 요거를 이제 다시 퍼내 이제 철거를 했어. 전부 모래니까 뿌리를 못 내려요. 봐. 이렇게 깊이도 모래, 모래잖아. 그 전문가들 시킨 대로 모래 칠십하고 상토 좀 했더만 아예 크지를 않아. 그래서 철거 작업하는 거야. 오늘 쌀나 하나 춥네. 근데 뭐 날 따시고 이런 걸 기다릴 시간이 없어. 빨리빨리 해야 아들도 빨리 뿌리를 내리고 봄에 햇살을 받지. 이거 전부 모래잖아, 이봐라. 이래놓은 게 안 크는 거야, 이게. 전부 모래잖아. 왕장님, 아줌마 이야기 좀 들어봐.
예? 예? 들어달라고?
아, 이야기 좀 들어봐. 아니, 저쪽에 저 은박지에 있는 거, 저거 좀 날 갖다 줘봐요.
어.
모래 조금만 배수통으로 깔고, 배수통으로 모래 조금만 깔고, 어, 뭐, 나 혼자 다 들어다 날랐지.
이거 혼자 어떻게 들었어요?
사람이 없으니까.
어, 세다요. <laughs>
여기에 산마사하고 다 섞어놓은 거거든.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음, 뭔지 뭐래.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쏘리. 여기 봐라. 여기에 상토
이거 안, 이거 안 뽑다 또 왜 뽑아요?
뽑아야 돼. 새로 심어야 돼. 요렇게 해서 얘다 이제 위에다가 모래를 이렇게 놓을 거거든. 그러면 이제 흙이 흘러내리니까 또 이제 이런 걸 해줘야 돼. 이걸 어디로 놓으면 이쁠까? 여기다가 이렇게 놔보자. 이쁘지? 자, 요놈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안 되는데 요렇게 여기가 이쁜데 이쁜 모양새로 살려야 된단 말이지. 이렇게 어떻게 해놔야 이쁠까? 이렇게 놓을까? 안 되는데 이렇게 놓고 밑에 모래 받출까? 딱. 그리고 요거는 복합비료고 요거는 그거 무슨 토양 토양을 아주 그게 하게 하는 거래. 우리 섞어갖고 그름이 없으니까 아예 크지가 않아. 그래서 이거 새로 작년에 했던 거 싹 걷어내고 새로 수정하는 거야. 그래서 또 거름 비료 같은 거는 독해서 뿌리에 바로 닿으면 안 좋으니까 이렇게 거름하고 섞는 거야. 섞고 나서 모래 모래로 모래를 이렇게 깔아서 요거에다가 이제 심는 거야. 심는데 모래 조금만 작으니까 당신 적으니까 조금 더 뿌려서 물을 주면 밑에 거름이 안 올라오게 이렇게 자갈로 덮어서. 응? 벤치 거름이지. 응. 깔고 앉고 요거 데블스 푸드, 데블스 푸드 작년에 건데 이렇게 푹 심어주는 거야. 어우, 야, 야, 상당히 추운 날이네 이거. 오늘 날이 추워서 좀 깊이 심어줘야 돼. 새끼가 여러 개 붙었네. 작년에 했던 거 다 덜어내고 새로 하려니 겁나 힘드네 이거. 다른 놈인데 종자가 이건 통 틀린데 요 종자만 이렇게 심고 있는데 이게 뭐더라 이름이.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고. 이렇게 깊이 숨어주는 거야. 깊이. 네, 날이 좀 추우니까 깊이 얼굴만 살짝 내놓는 거야. 깊이 넣어서 이렇게 밀어 넣어가지고.
한번 눌러서 바람이 덜 들어가게 만들어주고. 튀어나와. 뿌리가 없어서 튀어나온다. 이쪽 면은 뭘로 심어볼까요? 흙하고 똑같아고 모래하고 똑같아고 하나도 보이지 않지? 토양 무슨 칼슘 뭐 칼륨 이런 게 다 들어갔고 토양에 도움이 되는 거라 그래갖고 딱히 여기에 뭐 거름 주기가 이렇게 심어져 있으니까 거름 주기가 불편해서 내가 이거라도 지금 주는데 하나도 안 보이지? 엄청 줬는데 그지? 안 보이지? 그래서 이거하고 좀 살아나야 돼. 요리 요 판을 했는데 요거가 요렇게 생겼었어. 겨울을 자고 나니까 큰 애는 크고 요런 애는 요렇게 돼버렸어. 겨울, 올겨울 지나니까. 그래서 요를 다 요 판에 여기에 있던 판을 다 뜯어내니까 딱 요거밖에 안 돼. 요거 이리 큰 애도 요 큰 애도 있잖아. 밑에 하엽 뜯어내니까 요렇게밖에 안 돼. 작게. 그래서 요거는 이제 모종 키운 거 갖다가 꽂고 요거는 요만큼은 작년 겨울에 난 거 저거 심었거든. 그러면서 요 판을 요걸 다 이리 뽑고 요런 식으로 뽑았어. 다 뽑고 요거도 뽑아서 흙을 싹 덜어내고 새로 거름 넣고 비료 넣고 어 여기 땅에 어 뭐라 카노 칼슘 뭐 칼륨 황 이런 거 들어간 거를 밑에다가 좀 깔고 위에 상토 좀 많이 넣고 해갖고 밑에 거름을 한층 넣고 위에다가 이 마사를 넣어갖고 요거를 다시 심은 거야. 그래서 내일은 요 판을 할 판에 요 판하고 할 건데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라 이걸 다 뜯어내고 흙을 싹 파내야 돼. 새로 싹 파내고 다시 여기다가 이제 요거를 요렇게 요거를 이제 이렇게 뽑은 애들을 다 작업을 해갖고 여기다가 심을 거거든. 루브라데인데 요렇게 하고 오늘은 요 판하고 요 판 저기 했잖아. 저기 저게 뭐냐 하면 어, 와인 무슨 와인? 무슨 와인인데 이름을 모르겠다. 저거 저쪽 판 저거 있잖아. 싹 긁어내고 뜯어갖고 사시 했는데 저렇게 해놓고 작년에 보면 있잖아. 위에 요렇게만 있고 요 밑에는 요런 게 없었어. 요런 게 요런 게 없는데 내가 요렇게 이렇게 하, 화산석으로 담을 쌓고 여기에다가 밑에다가 거름하고 비료하고 섞은 걸 넣고 위에다가 자갈을 넣고 다시 만들었지. 그래갖고 요 돌들은, 요런 돌들은 내가 이리 올라서서 작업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이제 징검다리처럼 이렇게 다 이거는 몇 개 만들어 놓고 이렇게 다 다시 했어. 이게 작년에 작, 얘들이 작년에 겨울 월동을 하고 살아남은 애야. 살아남은 애가 얘가 데블스 터치인데 큰 애고 요 새끼들이야. 새끼들인데 요걸 따서 새로 하엽 정리하고 이렇게 새끼들은 요렇게 심었어. 요렇게 거름을 해야 얘들이 좀 공기가 안 들어가야 이게 좀 뿌리를 잘 내리거든. 햇빛이 너무 잘 들어오잖아, 그지? 요렇게 이제 요거 여기 작년에 월동을 한 거야. 월동을 한 거고 얘네들은 지금 있잖아. 하우스 안에서 내가 모종을 키운 거야. 얘들은 요렇게는. 무슨 야가 이름은 왜 무슨 와인인데 얘는 하베르 보이, 이거는 무슨 와인이야. 이름 내가 얼른 생각이 안 나네. 이것도 월동한 거야. 여기 이 자리에서 겨울 내에 이겨냈는데 요렇게 이마 이거보다 컸어. 원래는 요만했는데 겨울 지나니까 이렇게 작아진 거야. 자네 지네들이 살려고 이렇게 오므리고 있었던 거야. 그래갖고 이제 봄이 되고 날이 따시지면 얘들이 이제 이렇게 벌리는 거야. 피어나는 거야. 근데 지금 겨울 동안에 이거 살아나려고 저거네들끼리 이렇게, 이렇게 움츠린 거야. 움츠려 있다가 이제 봄이 되면서 살짝 기지개를 펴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얘들은 지금 기지개 폈잖아. 얘들은 하우스에서 커내고 얘들은 월동을 이 자리에서 한 거야. 근데 너무 모양이 안 예뻐서 내가 싹 새로 뜯어내고 거름이 적은 것 같아서 거름 넣으면서 새로 다 배치를 새로 했지. 새로 다 하면서 요런 데도 다 했잖아. 요거 요 담도 없었는 거 내가 담 다 새로 쌓고 요 담도 없었던 거 쌓고 많이 했지. 이거 요만큼 하는데 이틀 걸렸어. 이틀. 이게 좀 있으면 살아나면 엄청 이뻐지겠지. 완전히 덮어야 돼. 쟤들이 확 피어서 저 하단을 덮어야 멋지지.